안녕하세요, 초코마루입니다. 자, 오늘은 샤오미 Mi Band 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어, 중국 쪽 그 지원해줘야 될 업무가 있어서 중국에 넘어와 있습니다. 어, Mi Band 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미 개봉은 한 상태인데요. 예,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 되어 있고, 기존에 이제 미밴드 투를 보신 분들을, 미밴드 투를 써보신 분들은 어, 아마 이제 크기를 가늠할 수 있게 제가 미밴드 투랑 쓰리랑, 어, 비교 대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맨들맨들하게 이 크기가 일단 크죠. 이 지금 이게 쓰리고 이게 투입니다. 이게 쓰리, 이게 투. 어, 크기가 좀 차이가 있죠. 어, 구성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런 식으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밴드줄 하나 있네요. 밴드줄. 그리고 충전기. 충전기 있네요. 어, <clears throat> 미밴드 투랑 크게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일단은 크기가 좀 많이 틀리고요. 어, 디자인이 좀 되게 맨들맨들하다. 예, 원에 비해서. 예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좀 보이실려나요? 이렇게. 예. 충전기 줄은 또 비슷하고요. 어, 연동 방법은 <clears throat> 크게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요. 이미 한번 연동을 해봤는데, 어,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, 먼저 우리 뭐 흔히 쓰는 그 있지 않습니까? 미홈, 예, 미피트, 미피트 들어가셔서 음, 어, 아까 해제했는데 해제하고요. 먼저 그 지금 미밴드 같은 경우는 그 미계정으로 연동이 됐을 때 이 미밴드를 잊어버리시게 되면, 잃어버리시게 되면 어, 다른 기기에서 연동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어떻게 보면 잃어버리면 일회성, 어, 다른 사람이 가져가도 쓸 수 없다. 예. 추가해 보겠습니다. 미밴드 가서 검색, 예, 진동입니다. 그러면 여기 눌러주시고요. 예, 연결 중 뜨죠?
예, 연결 성공. 음, 뭐 이렇게 메뉴가 하나씩 나와요. 이렇게 올려보라. 예. 보시면 이제 그 요렇게 뭐 만보 기능, 뭐 심장, 심장 박동이죠. 그리고 음, 뭐 시간, 날짜, 예. 뭐 타이머, 음, 이건 뭐 기기 찾기 그런 건가요? 예, 뭐 몇 가지 기능이 있는데 아직 이제 이게 한글화가 안 돼 있어서 제가 뭐 명확히 뭐라고 설명을 해드리긴 좀 어렵고, 일단은 요 정도 메뉴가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에 가면은 이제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이렇게 좀 안내가 되어 있고요. 뭐 이렇게 메뉴입니다. 메뉴. 뭐 화면 잠금 해제 기능, 어, 수신 전화, 전화 쓸 때 그 뭐야 알림이 오는 그런 기능, 이벤트 미리 알림 기능, 알림 기능 좀 있고요. 오래 앉아, 오래 앉아 있으면 경고, 에스엠에스 수신, 방해 금지 모드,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네요. 그리고 밴드 찾기 기능, 요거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, 예, 이렇게 울려요. 찾을 수 있게. 예, 요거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검색 기능, 주변의 기기가 표시되도록 켜기, 예, 그리고, 어, 밴드 위치, 손목을 들어 올리면 화면 밝기, 화면 밝히기, 심박수 감지, 뭐 휴대전화 벨소리 찾기, 어, 요렇게 이제 뭐 많은 메뉴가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예전에 그 미밴드 투처럼 이게 한글화가 될지는 이제 정확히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그 국내에서 이제 정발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, 어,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. 디자인이 나쁘지 않고 크기가 약간 크긴 한데 그만큼 이제 배터리 용량이 커졌겠죠. 그래서 좀 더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아직 이제 제가 체감은 해보지 못했는데, 음, 확실히 디자인부터 해서 그 미밴드 투보다 이게 더 예쁘지 않나. 예, 엘이디 크기도 크고요. 예, 시원시원한 느낌? 좀 뭔가, 어, 퀄리티가 좀 한층 높아졌다, 뭐 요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예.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Mi Band 쓰리 소개 한번 시켜드려 봤습니다.